여러분이 세상을 바꾸기 위해 싸우고 계신 분들이군요. 반갑습니다. 저는 물능력자인 케니스 하트입니다. 드디어 기회가 닿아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군요. 영광입니다. 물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화할 수 있는 다양한 가능성을 가진 물질입니다. 저는 그 가능성 중 변화와 압축에 집중했습니다. 원하는 모습으로 물의 형태를 잡아 강한 수압을 활용하여 공격하는 방식을 택한 거죠. 부드러움만으론 세상을 바꾸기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능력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하시다고요? 신중한 분들이시군요. 좋습니다. 앞으로 함께 행동해야 하는 일들이 많아질 텐데 서로에게 숨기는 것이 있어선 안 되겠죠. 먼저 wheel up 스킬인 리더입니다. 사용하면 모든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하죠. 행동해야 할 순간에 머뭇거리지 않으려면 잊지 말고 자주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LC 스킬인 Criss-Crossing은 건틀릿처럼 물을 응집시켜 제 양손을 감싸고 근접한 적을 타격하는 평타 스킬입니다. 응축시킨 물은 타격 시 충격을 반사하여 서있기 어려울 정도로 강한 충격을 적에게 줄 수 있죠. LR 스킬인 Rapid Piercing은 물로 창을 만들어 적을 꿰뚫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꿰뚫은 창을 뽑을 때 적이 제 쪽으로 끌려오기 때문에 다른 스킬로 추가 공격을 이어나가기 쉽죠. Rapid Piercing 스킬은 사거리가 닿는 위치라면 어디든 활용이 가능하고 데미지 딜링에 있어 중요한 스킬이니 활용법을 잘 익혀두세요. 다음은 RC 스킬인 Peak Rush입니다. Peak Rush 스킬은 제 발밑에 파도를 만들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만약 파도를 타고 전진하는 중에 적과 닿게 되면 이동을 멈추는 대신 물이 솟구쳐 상대를 공중에 띄우고 물로 된 창을 발사하죠. 더 확실하게 적을 공격해야 할 순간이라면 물이 적을 공중에 띄웠을 때 Rapid Piercing 스킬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엔 SL 스킬인 Spout에 대해서 알려드리죠. Spout는 응축된 물기둥을 원하는 위치에 솟구치게 하는 스킬로 물기둥에 닿은 적을 공격과 동시에 위로 띄웁니다. 피격된 적수에 상관없이 모두 데미지를 주고 띄워올릴 수 있으니 전황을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도록 판단해서 사용하세요. 잡기 스킬인 Suppress는 물로 만든 거대한 창을 적에게 내리꽂아 제압하고 강한 타격으로 적을 다운시키는 스킬입니다. 위협이 되는 인물을 확실하게 제압하는 게 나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사용하면 좀 더 손쉽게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 스킬인 Glash는 순간적으로 발밑에 생성한 물결을 타고 빠르게 이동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지나온 자리에 이렇게 작은 물기둥을 솟구치게 해서 저를 쉽게 쫓아오지 못하게 하죠. 회피를 하면서도 다음 수를 준비하는 것이 제가 추구하는 전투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스킬인 Grand Swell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스킬을 사용하면 거대한 파도 터널이 생성되고 터널을 타고 돌진하며 경로상에 있는 적들을 파도로 휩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경로 끝에 도달하면 파도에 휩쓸린 적들을 향해 물로 만든 창을 찔러 넣어 강력한 피해를 줍니다. 아, 강력한 물살로 이루어진 이 파도 터널은 생성 후엔 방향을 바꿀 수 없으니 가고자 하는 곳을 신중히 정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제 능력에 대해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LR 스킬인 Rapid Piercing, RC 스킬인 Peak Rush, E 스킬인 Grand Swell을 사용할 때 상대에게 치명타를 입힐 확률이 증가합니다. 제 앞을 막아선 상대가 어떤 능력을 지녔든 응축된 물이 관통했을 때 치명상을 피하긴 어려울 테니까요. 알려드릴 수 있는 제 능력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꾸준히 단련해온 만큼 여러분의 동료로서 부끄럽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마시고 이 험난한 전장에서 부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만 끝내겠습니다. 이만 끝내겠습니다. 팀워크를 보여주자고!
많이 컸구나.
그랜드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만큼 격식에 맞춰 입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느 쪽이 더 나을지 추천해 주시겠습니까? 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는 저와 직접 만나 알아가는 것이 좋을 것 같군요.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찾아와 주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갈 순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